근데 얘는 뭐해?
잤대.
루비 잤다고?
루비 공주. 박 사장! 잘 지냈나?
잘 지내. 오, 이거 계속 하고 있는 건가요?
네.
아, 잘 지냈지.
안녕.
안녕. 뭐라고 불러야 되나, 이 사람들은?
없는데, 이런 거.
없어요, 그런 거? 폰유징 구독자님들?
아니, 폰승이한테 한마디 해. 너의 단독적인 글 올릴 수 있거든.
폰승이한테? 왜 안 왔어, 오늘? 나 보러 왜 안 왔어?
<laughs> 산동까지. 진짜 못된 애다.
<laughs> 나 보러 왜 안 왔어? 우리 뭐 먹지?
고기 먹는 거 아니었어?
자, 여기 view를 한번 보여주시죠.
꼭 보여줘야 돼?
여기.
막 지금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. 어때?
괜찮으시네요.
더 내가 아니야. 야, 이거 좀, 아, 너는 너같이 나왔는데 나는 진짜 나같이 안 나와.
내가 아는. 괜찮지 않아.
너가 웃기니까.
내가?
야, 움직여야지 동영상인데. 아, 이 유튜브 안 되겠다, 너.
보람이 아빠 왜 저래? <laughs> 나의 새끼는 뽐낼 때만 쓰는데. 아니지 않아 원래? 우리 썸네일 죽이게 나온다.
사진 한번 네가 보여줘. 어떤 사진인지. <laughs> 말을 하면서 왜 지금
뭐해?
홈카페만 봐가지고 말 안 하고. 자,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
예.
잠시만. 이긴 사람 먼저 고르는 거야? 진 사람
당연하지.
어떻게 어떻게? 진 사람 고르기.
아, 무조건 이긴 사람이지.
그래, 후회하지 마.
승리의 그거를 줘야 돼.
이긴 사람 고르기 가위바위보.
어. 진 사람 있잖아. 니 뭐하는 짓인데?
야, 야, 내가 봐야겠다.
뭐하는데?
5, 4, 3, 2, 1, 0, 땡.
5, 4, 3, 2, 1, 끝.
아이, 야, 야, 잠깐만.
잠깐만. 역시 역시.
뉴욕 출신.
아, 둘 다 탐나는데.
아, 빨리 해. 아, 진짜.
나 우리 깍지 샷 할래, 나는.
왜 96도?
몰라, 갑자기 떴어.
자, 이렇게 남았어.
안 내면 진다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근데 나 깍지샵도 좋아.
그럼 내가 이걸 뽑아버리면?
서운해, ENFP.
난 이런 게 더 좋아. 야, 얘네 진짜 와!
아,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.
경민 씨 얼른 하시죠.
깍지지.
내가 이거 마음에 들어서 뽑았어.
난 이거. 뭐 마음에 들어서 좋았어.
이거.
아, 맞다.
많아?
다 못 먹어. 우리 박기랑 꼬모 들고 왔으니까 꼬모. 나는 이거, 우리 NFT는 이거. 아. 어, 뭐야? 이것도 귀엽죠? 왜냐면 우리 다 깍지 끼고 있거든요.
말투.
어때요?
우리 디저트 안 시켰는데 누가 몰래 시켰어?
귀엽네.
우리 대화가 담길 수 있을까?
아니 근데 그 문제 아니야. 우리 대화 쓸 수 있는 게 있냐고.
응.
너 연기하려 했거나 말투 이상하게 하고 자꾸 이상한 데 와.
안녕하세요.
경민 요즘 일 어때?
응? 야, 어른스러웠어, 어른스러웠어. 방금 27살인 줄 알았어.
어른스러웠어. 충분히 어른스러웠어. 내 고민이야, 내 고민.
여러분, 카마도 소년이에요.
가마도.
안녕하세요.
옆에는 정준하 씨입니다. 야무진 씨.
건강보험이랑 그런 거 봤는데, 근데 그런데 아니 혈액원은 진짜 피 뽑는 거밖에 일하는 게 없더라고.
효이에게. 안녕 효이야. 너무 보고 싶다.
또 물건 정리 이런 거. 그래서 아 나는 너무 안 맞을 것 같아서 나 좀 스타크라도 일로
효이에게 쓴 나의 영상 편지.
사랑해, 한영이.
하거든. 나 지금 병원이 일을 그냥 안녕?
난 민이라고 해.
난 간호사야. 넌 날 모르겠지만 난 널 잘 알고 있고. 너 사칭한 거 미안.
쟤 초금 꼈어.
뭐, 너 사칭한 거 미안해. <laughs> 용서해줘.
경민이 똥 싸나 봐.
쓸까요?
네.
잘 안 써진다. 단.
에이 구려.
<laughs> 지우 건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옆에 권상 출연했는데요?
유진.
와.
아니 입이 왜 저래? <laughs> 갑자기. 오, 조금만 뒤. 저 손이 너무
너희 웃기지 마.
내 거야.
오, 예쁠 것 같아.
아니 안 예뻐.
안녕.
다음에 또 보자. 안녕, 뽀로로.
아, 쭈꾸미 냄새.
조금.